굳게 다짐합니다.
건축디자인과장 박혁입니다. 경과를 간략하게 보고드리겠습니다. 본 명소화거리 조성 사업은 침체된 중심 상권을 활성화시키고 쾌적한 도시환경과 문화 공간을 위하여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2012년 충청북도에서 시행한 공공디자인 명소화 시범사업의 도내 3개 시가 경쟁을 통해 우리 시의 영화, 음악 패턴거리가 선정된 사업으로 도비 3억 원을 포함 총공사비 10억 원으로 금년 4월에 착공하였습니다. 본 사업은 심플한 디자인과 현대적 이미지를
표창패 주식회사 인테크 디자인 전략기획실 이사 남기홍.
우리 시는 80년대 이후 아파트 등이 외곽에 위치하면서 구심점 없이 도시가 방만하게 성장하여 상대적으로 중심 상권의 노후화와 공동화로 도시 경쟁력이 취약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중심 상권 활성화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명품거리 조성사업, 전통시장 현대화 사업, 통합문화공간 조성사업 등 도시 재생사업에 역점을 두고 그 일환으로 명소화거리 조성사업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명품거리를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 명소화거리 개통으로 과거
사업을 다 마치고 준공을 하게 됐는데 우선 이시성 지사님을 대신해서 제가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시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우리 박명수 이 명소화 거리의 상인회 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오늘 보니까 우리 그동안 한 해 정말 그 제천시 자연치유도시를 위해서 고생하신 우리 최명현 시장님, 또 우리 김호경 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개선과 지역 경제 활성화 도모를 위해 조성된 명소화거리 조성 사업의 완벽한 추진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신 최명현 시장님과 관계공무원, 그리고 시공사, 그리고 박명수 회장님과 상인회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저희 중앙명소화거리 준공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최명현 시장님, 신진선 행정부도지사님, 행정부지사님, 시의회 의장 및 의원님, 지역 주민 여러분, 명소화거리 중앙상인회 의원 여러분, 그 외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둘, 하나, 발사! 전부!
예, 이상으로 명소화거리 준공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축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돌아가실 때는 시공사에서 제공한 기념 타월을 하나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